인형계! 인형계입니다.
아니, 레몬한테 저한테 섞인 거예요.
레몬이에요. 레몬이에요? 레몬, 레, 레모네이드예요? 레모네이드? 귀여워.
<laughs> 귀엽지?
인형계. 인형계를 성공할 수 있을까? 두고두고 기대돼요. 나니가 지금 이거 넣고 있는데 제가 도와줄게요. 이것도 여기 넣어줍니다. 레모네이드를 만들 거예요. 애들이 먹기 힘드니까.
어.
음, 야, 우리 물이 좀 없는데 물 좀 따라와. 레모네이드를 만들 거니까 여기 이걸 짜줍니다. 이렇게 짜, 짜줍니다. 음, 그리고 여기 보이, 화면 보이게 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음.
자, 나님. 어, 잠시만. 자, 넣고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를 섞습니다. 레모네이드 섞자. 같이 여기 보여주자.
음.
나도 섞을게. 토순이 거랑 모로리 거. 토순이랑 모로리 같이. 우리 같이 요리하자. 난 모로리.
난 토순이.
어. <laughs>
난 토순이 그것도 알아.
토순이 거 할 거야? 야, 잠시만 숟가락 빼봐. 오, 대박!
응. 응, 대박이지.
대박이야.
이제 뭘 하자.
오케이, 물, 물 부어. 물 붓자.
어, 진짜 따뜻해.
진짜 따뜻해. 맞지?
어.
물을 부어주자. 레모네이드를 먹기 위해서. 물을 다 부어주자.
어, 우리 숟가락 깨끗해.
맞아. 우리 숟가락이 깨끗해. 야, 우리 레모네이드를 먹어야 돼.
그렇네. 아직도 많이 있는데.
오케이, 레모네이드 완성!
완성.
완성. 아니, 마지막으론, 음, 음, 이걸 넣어주자. 마법의 가루.
맞아.
와!
이거 시끄러워.
맞아, 이 마법의 가루도 넣어주자.
이 가루야.
이 가루도 솔솔솔 뿌려주기.
인형계 너무 재밌다.
그치?
야, 누게, 누가 토순이 건지 모르겠어, 맞지? 아무튼 섞어! 아무튼 섞기. <laughs> 꿀잼이지?
응.
와, 완성이야. 얘들아, 레모네이드 먹어.
아, 나 레몬 배부른데.
배불러? 음, 아이,
나는 레몬 배, 나 레몬 싫은데.
레몬 싫어?
응.
그러면, 어우, 깜짝아.
레몬이, 에, 레몬 맛이었다. 아, 눈, 눈이 따가워, 레몬이. 그래, 좀.
눈이 따갑구나.
응.
음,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어, 그럼 우리 나중에 먹자.
어. 응?
잘 가.
안녕.
자, 귀요미는 놀고 있었습니다. 나나나나. 어, 레모네이드 먹을래! 레모네이드를 먹단, 먹고 싶다는 모로리.
모로라, 뭐하니?
음, 레모네이드 먹고 싶어.
레몬을 먹고 싶었어?
응.
우리 그, 우리 둘이 같이 만들었는데 먹어봐.
응. 여기 마법의 가루도 있나? 어, 이게 뭐지? 와, 레모네이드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진짜.
진짜 맛있잖아.
응, 맞아.
너무 맛있어. 이거 다 먹을래.
그래.
잠깐 나도 먹을 거야. 토순이도 먹을래.
그러니 한번 먹어.
음, 쩝쩝쩝.
토순이.
얘들아, 자, 먹어봐. 냠냠냠냠냠냠냠냠. 얘들아, 다 먹었니?
응.
다 먹었구나.
응.
너희들 <laughs> 엄청 깔끔하게 먹었네. 야, 얘들아, 출출해?
응. 왜? 응.
잠시만, 너희들 설마
나도.
설마 너희들 아픈 거야?
맞아.
응, 아프.
아파.
자, 모로리랑 토순이 아프구나. 여기 이렇게 팻, 이렇게 해주자. 기다려, 이렇게. 너도, 너도 모로리, 모로리도 아프니까 이렇게 이마팩, 이마팩 해주자. 기다려. 여러분들, 너무, 아- 얘들이 너무 아파서 야채죽을 만들어야겠어요.
야채죽을 만드는 법. <laughs> 먼저 이걸 넣어야 합니다. 넣고 여러분들 너무너무 자, 이제 빨강색이랑
응?
노랑색, 주황색이 없어서 그랬습니다. 일단은 음, 여기에서 여기 섞어주려고 음, 음. 네, 여기 물을 부어줄 거예요. 나은님!
아, 맞는데?
어, 그래. 언니가 물하고 올게. 자, 여러분들 나은님이 물을 담아준다 합니다. 먼저 이 색깔 따로, 따로 섞고 따로 섞을게요. 얘도 따로 섞을게요.
얘도 넘어져야 하는데.
자, 이제 섞어볼까요? 자, 어구 어구 손이 파랗구나.
따.
손 잘 안 지워져?
응. 나 손이 안, 안 돼서 안 지운 거야.
네, 먼저 중요한
어, 누가 왔어? 아빠가 왔네.
네, 중요한 어, 어 중요 아, 아 중요한 이것 이걸 섞을게요. 지금 제가 초보라 가지고 어, 오렌지 주스 아닙니다. 자, 물 넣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됐으면 됐어. 어, 어, 됐습니다.
됐어?
동, 어, 쇼츠를 못 올려가지고 이, 이걸 올리는 겁니다. 쇼츠를 못 올려서 동영상을 올리고 있어요.
그런데 아빠, 나 손이 안 씻고.
어, 왜?
나도 몰라.
아, 손이 안 씻겨져.
응.
그거 저 비누로 씻어야지, 그냥 안에서. 나중에 다 놀고.
기다려봐요.
알았어.
지금 씻을 거야.
아니.
그 나중에 씻어.
응.
자, 나은아 완성!
어? 이번에 흰색 있잖아.
전복죽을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어, 이제
이제 흰색 있어.
흰색도 있고, 네, 나은님이 아주 예의가 바르네요. 이걸 물을 씻어주겠습니다. 지금 씻어주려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섞어줄게요. 제가 편집을 못해가지고 인형, 인형계 초, 인형계 초보거든요. 님들 구독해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 재밌다, 우리.
네, 재밌습니다. 와, 재밌네. 자, 이렇게 좀만 더 넣어주세요. 오케이, 됐습니다. 이제 이거 있는 것을 여기 이렇게 넣어줄게요. 음, 이렇게 넣어줬어요. 아, 섞지 마세요. 기다려주세요. 나은님 휴지가 줍니다.
그거 없어? 그 스몰 동그란 거.
자, 여기 밥을 넣을게요.
어?
밥을 넣고 또 넣고 이렇게 넣고 여기도 넣고 밥을 넣어줄게요.
있어? 이거 발라줘. 나중에 샤워하고.
아이고 아이고.
너 하루에 이거 한 개 만 원이야.
<laughs> 밥을 넣었습니다. 밥을 넣었는데 와, 죽 맛있겠다.
내가 들어갈게.
맞지?
야채죽이 맛있는데 <laughs> 망했습니다. 왕, 망했다. 예.
맛있대.
망했습니다. 하지만 얘들은 맛있어 할까요? 이거 아주 초코가 돼버렸구먼.
얘들아,
얘들아, 죽 다 됐어.
다 됐어?
응.
<coughs>
이건 야채죽이야. 엄청 맛있거든.
그래.
한번 먹어봐. 하고 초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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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맛.
냠냠냠냠.
음, 음, 맛있다!
냠냠냠. 자, 맛있어? 아우.
<laughs>
<laughs> 아니, 왜 웃냐면요. 이게, <laughs> 이게 제 머리에 튀어서.
아니야.
<laughs> 어, 너무 웃겨. 어, 괜찮아. <laughs> 너무 웃겨. 야, 모로리는 반응이 어떨지.
응?
모로라, 먹어봐.
암냠냠. 맛, 맛있다!
어, 깜짝아. <laughs> 맛있어?
<laughs> 맛있다! 우리도 맛있다!
맛있구나. 맛있어? 얘들아, 다 먹어라.
네, 알겠습니다. 우리 같이 먹자, 그래. 와우!
자, 이 님들은 먹습니다.
냠냠냠냠.
냠냠냠냠냠.
냠냠냠. 파란색이잖아.
응, 네, 얘가 아프네요. 얘들아, 아프지?
아,
응, 괜찮아.
나 맛있는데?
노랑이니 맛있지?
응.
우리 이제 카레 먹을까?
저요? 저요.
카레 먹고 싶은 소, 사람 손.
저요, 저요.
카레 먹고 싶어?
네.
그럼 카레를 만들어줄게.
진짜 배고파요, 카레야.
네, 그러면 카레를 만들 건데 먼저 이걸 씻어낼게요. 자, 씻어내겠습니다. One, two, three! 따란! 너무 좋아요. 너무 퀄리티 좋습니다. 한, 아우.
아우.
<laughs> 인형깨 초보, 에헤. 인형깨 초보, 에헤.
나도, 나도, 에헤.
<laughs> 우리가 바보 똥개 멍청이.
나도, 나도, 바보 똥개 멍청이. <laughs> 재밌다, 우리들.
음, 얘들아, 카레를 먹고 싶으면 손들어.
자야, 자야.
내가 한 스푼, 두 스푼 넣을게.
네.
자, 한 스푼, 두 스푼, 됐다!
으아, 됐다.
자, 섞어줄게. 이거를 이렇게 섞어, 섞어. 어, 이런 섞어, 섞어. 섞어줄 건데 잘 안 되네요. 물을, 아! 아! 인형과 똥개 바보라니까. 에헤!
에히.
아, 아, 아. 여기는 모로리와 토순이의 인형, 인형깨.
아,
자, 얘들아, 카레 먹고 싶지?
이.
음, 얘들아, 이거를, 음, 음, 여기 넣으면 되겠다.
<laughs> 내가, 내가 물을 두 개서 한 거야.
맞아, 나은이가, 응, 잘했어.
나 잘했지?
이렇게 만들고, 음, 이제 이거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거 그릇에 놔둘 겁니다.